11월 19일 화요일 이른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 일기 본문은 역대하 23장입니다. 본문을 다음 두 단락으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1절 이하 15절 아달랴에 대한 반역, 둘째는 16절 이하 21절 여호야다의 개혁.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유다 왕국은 다시 소생하게 됩니다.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위험을 무릅쓰고 정변을 일으켜 아달랴를 몰아내고 요아스를 왕으로 앉힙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1절 상반절입니다. 제7년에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어. 그렇습니다. 때로 신앙걸음에 용기를 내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용기를 내어야 할 때에 용기를 내지 못하면 그냥 불의한 세력이 득세하여 백성 전체를 노예로 삼도록 방치하게 됩니다. 역량이 있는 사람들이 기회를 봐서 용기를 내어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현재 왕권을 장악하고 있는 아달랴를 몰아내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불의한 세력에도 빌붙어 있는 무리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혼자의 힘으로 될 일이 아닙니다. 세력을 규합하고 날을 정하여 일시에 몰아내야 하는 일입니다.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중심이 되고 백부장들이 주축이 되고 레위 사람들이 움직여 정변을 성공시켰습니다. 정변의 명분은 다윗의 후손이 왕위에 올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3절에 여호와께서 다윗의 자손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왕자가 즉위하여야 할지니. 아달랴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왕자의 씨를 말려버렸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은 다윗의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한 생명을 보존해 주셨습니다. 너무나 어린 생명이기에 6년을 숨어 지내도록 하다가 이제 제7년의 터는 늦출 수 없다고 여겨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것입니다. 정변은 백성들의 호응 가운데 성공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왕자가 아직 어리지만 그를 왕으로 세우고 백성들이 그를 중심으로 집중하기를 원하였습니다. 11절에 무리가 왕자를 인도해 내어 면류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세워 왕으로 삼을세 여호야다와 그의 아들들이 그에게 기름을 붓고 이르기를 왕이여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아달랴의 7년 통치는 모든 면에서 역주행이었을 것입니다. 정치, 종교, 민생 등 모든 일에 있어서 그러했을 것입니다. 이제 새로운 왕을 중심으로 대대적인 대청소를 해야 하는데 아직은 왕이 어리기 때문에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후견을 해야만 하였을 것입니다. 여호야다는 고령의 나이임에도 이 기회에 유다를 새롭게 하고자 하였습니다. 16절입니다. 여호야다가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워 여호와의 백성이 되리라 한지라. 온 국민이 바알의 신당으로 몰려가서 그 신당을 부수고 그의 제단들과 형상들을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였습니다. 여호와의 전의 직원들을 세워 레위 제사장의 수하에 맡겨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즐거이 부르고 노래하게 하였습니다. 또한 문지기를 배치하여 부정한 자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였습니다. 드디어 왕을 성전에서 왕궁으로 모셔서 보좌에 앉도록 하였습니다. 20절 21절을 보시면 백부장들과 존귀한 자들과 백성의 방백들과 그 땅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내려와 윗문으로부터 왕궁에 이르러 왕을 나라 보좌에 앉히매 그 땅의 모든 백성이 즐거워하고 성중이 평온하더라. 이런 말씀을 읽는 신약교회 성도인 우리로서는 먼저 이 말씀을 역사로 받습니다. 아하, 그때 여호야다를 중심으로 이런 정변이 일어났구나. 동시에 계시로 받아 우리 신행의 교훈으로 적용합니다. 신앙 걸음에 때로 죽음을 무릅쓰고 용기를 내어야 하는구나. 나아가 영원을 향한 노정의 교훈으로 적용합니다. 선민은 여호와 하나님의 법과 질서가 세워질 때에 진심으로 기뻐하는구나. 이 아침에도 말씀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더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